어렵고 송구까지 기가 막혔습니다.
네. 연속 동작도 아주 대단했어요.
유격수적입니다. 손시헌 잡아서 어, 한 박자 빠르게 일 루, 일 루에서는 세이프됩니다.
아, 바운스가 힘들어요. 네.
급했어요. 손시헌이 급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 번도 실책이 없었던 손시헌 선수가 실책을 하는데요.
네. 지금 바운스가 굉장히 애매했거든요.
네.
근데 말씀대로 너무 급했어요.
이 구. 자, 삼 루간 유격수 잡아서 이 루, 아, 잡았다 놓쳤습니다. 자, 주자 올세이프. 손시헌이 잡았다 놓쳤어요. 네.
이 루타가 있는 이 타점 이 루타가 있는 김주찬, 아, 조성환이 나왔습니다. 네, 삼 루 잡아서 세이브입니다.
세이브예요.
세이브입니다. 어, 이때 홈으로 들어옵니다.
또 실책이 나오네요.
홈인 육 대 오. 타자주자는 이 루까지. 유격수가 던진 공이 원바운드 뒤로 빠지면서
나온 두산의 불펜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
잡아당깁니다. 유격수 홈의 승부. 오! 본인으로 빠집니다. 본인으로 빠집니다. 자, 여기서 사 대 삼이 됩니다. 손시헌의 홈 선택이.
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.
그렇습니다. 아, 투스트라이크 투볼. 자, 쳤습니다. 유- 유격수 땅볼. 자, 유격수 잡았어. 아! 경기 끝났습니다. 경기 끝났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 이천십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진출입니다. 자, 애매한 타구가 나오면서 이 타.
예.
자, 이 공 하나가 중요해졌습니다. 어떤 구종을 던질지. 아, 아, 어허!
삼 루간 유격수 정면 잡았다 놓쳤습니다. 다시 일 회 아웃. 자, 또 놓쳤어요. 주자 올세이프.
네.
한 점 선취하는 삼성 일 대 영.
자, 지금은 두산의 이 좋은 수비가 손시헌이 에러가 나왔고, 그 다음 지금 오재원이 강하게 어필하는 것은 뭐냐면은 또 공이.
예.